네, 오늘 이 귀한 새벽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 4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3장에서는 인류의 죄가 들어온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4장에서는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등장을 하게 되죠. 이 가인은 동생 아벨을 살해한 이후에 놋이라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거주하게 됩니다. 그 땅에 거주하면서 자녀들을 낳고 뿌리를 내리고 삶의 터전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자손들을 소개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떻게 소개하는지를 여러분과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20절 말씀에 보면 그 자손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자, 야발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그 야발이 무엇을 하고 있죠? 목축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목축업을 시작하고 그것을 발전시키고 있어요. 자, 계속 볼까요? 21절에 보니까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자, 유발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이 사람은 무엇을 발전시킵니까? 음악입니다. 음악을 발전시키고 있어요. 자, 22절 말씀 계속 봅니다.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자, 두발가인은 뭘 하고 있습니까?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어요. 자, 이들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인류의 문화를 발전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문명과 문화를 형성하고 그것을 발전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당시로서는 상당히 앞서 있는 화려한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켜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셨을까요? 아닙니다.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그 근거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셋이라는 새로운 인물을 만드시고 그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이죠. 그 가인의 가족들이 세운 화려한 문화가 아니라 셋이라는 다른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왜일까요? 왜 하나님이 그 문화를 기뻐하지 않으셨죠? 그 이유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화는 아무리 화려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가인의 자손은 화려한 문명과 문화를 이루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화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고 초라할지라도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형성되고 발전되어가는 문화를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그 문화가 얼마나 화려한지 모릅니다. 영상을 하나 봐도 그 화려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발전과 발달의 속도는 앞으로도 과속화 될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문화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문제입니다. 이 거대한 문제를 이 새벽에 여러분과 깊이 다룰 수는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기도하며 몸부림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런 문화 가운데 우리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이 문화 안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기독교의 아름답고 소중하고 정결한 가치가 담겨 있는 그 문화를 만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그 문화를 어떻게 세상에 전파하여 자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문화 안에서 어떻게 중심을 지켜갈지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그 자녀들의 삶 가운데 빛나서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아름다운 문화를 창조해내고 그것을 통해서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정결한 문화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의 중심을 지켜가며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너무나도 화려하고 앞서갔던 문화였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화려한 세상 가운데에서, 이 빛나는 문화 가운데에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 문화 가운데에서 우리의 중심을 지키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있는 선하고 귀하고 순결하고 아름다운 우리만의 문화들을 만들어가게 하시고, 그것이 얼마나 고결하고 얼마나 소중하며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를 이 세상 가운데 마음껏 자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어린 시절부터 많은 영상과 SNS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심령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문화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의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선한 문화가 많이 창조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그 문화를 많이 접하게 하셔서 그 심령 가운데 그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예배하는 마음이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그들의 은사를 주님께서 빛나게 하여 주시어서 각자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선하고 예쁜 문화들 많이 창조해내고 세상 가운데 주님을 드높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눈물과 그 부르짖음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일으켜 세워주시고 아픈 부분을 어루만져 주시어서 치료하시는 역사와 은혜를 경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아파하는 가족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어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며 낙심될 때마다 찾아오셔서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축복을 더해 주시고 재정의 은혜를 더해 주시며 건강과 자녀들의 삶에 축복을 더하셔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원로 목사님 해외에 계십니다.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아름다운 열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 예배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새가족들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우리 교회의 뿌리 잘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이단 예방 세미나 있습니다. 그 세미나를 통하여 우리의 중심이 견고해져서 어떤 이단의 유혹 가운데에서도 견고하게 세워져가는 우리 온세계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